이상한변호사우영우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이사항 자폐 스펙트럼 장애.
아,
권민우 변호사, 동기에는 최수연 변호사가 있었는데요. 늦게 우영우 변호사가 합류했습니다. 자폐 스펙트럼을 가진 변호사였습니다. 자신의 경쟁 상대로는 조건 미달이란 생각을 했죠. 모든 경쟁에서 이겨야만 직성이 풀리는 권민우. 그 방법은
권모술수 권민우.
권모술수 권민우?
동기 중에서 자신이 뛰어나야만 일 년 뒤 재계약을 할 수 있었는데요. 대법관 아버지를 둔 최수연은 이미 이길 수 없는 상대로 알아버렸고요. 누워서 떡먹기인 줄 알았던 우영우와의 경쟁. 우영우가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편법을 사용하죠.
사건 자료를 미리 보지 못해서 힘들었습니다.
권모술수.
다음부터는 깜빡하지 말고 공유해 주십시오.
음, 싫은데.
응?
내가 왜 경쟁자랑 자료를 공유해야 되지?
우영우가 한 일을 자신이 한 것처럼 포장하고
감사합니다. 그 참고인 신문 준비를 많이 했는데 효과가 있어서 다행이네요. 채무자들이
이제는 뒤집어 씌우는 권법까지 사용합니다.
권모술수는 우변이 쓴 것 같은데.
기발한 아이디어를 낸 우영우에게 똥 씹은 표정.
의뢰인은 갑, 우린 을, 그건 알죠? 갑, 을.
권민우 변호사 뇌구조에는 강자와 약자만 있네요. 사건마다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승리를 거두는 우영우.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기에 합당하죠.
우영우한테만 그래요?
그러니까 우영우가 강자예요. 모르겠어요? 저요. 이 게임은 공정하지가 않아요. 우영우는 우리를 매번 이기는데 정작 우리는 우영우를 공격하면 안 돼. 왜? 자폐인이니까. 우리는 우...
실력이 뛰어난 우영우를 강자라고 인정한 권민우 변호사. 자폐인이라 우영우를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자폐 때문에 우영우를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우변 아버... 그럼 대표님이 이 대학 후배겠네. 아, 뭐야. 아, 우영우 변호사 낙하산 맞네?
가뜩이나 우영우가 강자라고 느끼는 가운데 한선영과 우영우 아버지의 인맥을 알게 되며 도저히 우영우를 이길 수 없다고 판단하는 권민우입니다.
얼마 전 저는 한바다의 한 신입 변호사가 부정하게 취업한 정황을 알게 되었습니다. 다른 신입들과 달리 그 변호사는 한바다의 정식 채용이 끝난 뒤에 단독으로 입사했습니다.
지고만 있을 수 없는 권민우, 한바다 홈페이지에 취업 비리에 관한 제보를 쓰게 되죠. 권모술수 면모에 알맞게 여러가지 방법을 써보지만 효과는 그닥 좋지 못했는데요. 끼리끼리 논리에 걸맞게 같이 어울려 놀던 기자에게서 뜻밖의 우영우의 출생의 비밀을 듣습니다.
태수미요?
그 우영우 변호사가 태수미 변호사 딸이라던데.
에?
우영우의 약점을 알게 된 권민우, 그냥 넘어갈 권민우가 아니었는데요. 이제 역전할 일만 남았네요. 권민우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의 무대를 한바다로 정할 이유가 없었죠. 더 넓은 태산으로 도약의 기회를 삼습니다.
능력 있습니다.
우영우 변호사 엄마인 태수미에게 용감히 다이다이를 뜨며 협박을 하지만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오히려 제안을 하죠.
우영우 변호사가 한바다 그만두게 만들 수 있겠어요?
태수미에게서 태산에 입성할 기회를 얻게 되죠. 권민우는 가슴이 벅찹니다. 태수미에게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기로 한 권민우. 나름 작전을 짜서 우영우에게 대형 로펌의 비리를 알려주며 정의감에 사로잡힌 우영우를 흔들고 상대편 변호사에게 자료를 우영우가 보낸 것처럼 위장해서 스파이 노릇한 것처럼 꾸며서 우영우를 한바다에서 나가게 하려고 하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권민우 변호사, 그렇게 비열하리만큼 권모술수를 쓰면서 우영우라도 꼭 이겨야 하나 하는 생각에 네 가지가 없다고 생각했었는데 딱한 사정이 있었네요.
아버지 있으면 부모님 건강에 내가 여유 부리게 놔두질 않네요. 하, 나 진짜 돈 많이 벌어야 돼요. 가장이니까. 모습을
봄날의 햇살, 마음 착한 최수연. 권민우가 안쓰럽게 느껴집니다.
나 좋아하죠?
누가 먼저라 할 것도 없이 서로 좋아진 것 같습니다.
진짜 좋아해요?
티격태격 싸우다가 정이 든 것 같네요.
위해서 처세며 정치며 잠깐 내려놓고 바보처럼 용감해질 순 없냐고요.
내가 왜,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나는 그런 남자를 좋아하니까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권민우는 최수연의 말대로 바보처럼 살기로 작정했습니다.
행위는 시작된 건 아닌가요?
최수연, 한마디만 더 하면 이 사건에서 제외입니다. 알았어요?
재판장님, 점을 기준으로 삼아 판결해 주십시오.
봐요.
행정기본법 제십사 조 제삼 항에 따르면 개정 전의 법을 적용해야 하는 경우라도 새로운 법에 의해 제재 처분이 가벼워진다면 새 법을 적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권민우가 미쳤습니다.
형사법에만 적용되는 원칙이 아닐 것입니다.
최수연의 바보가 되기로 작정한 권민우 같습니다.
재판장님의 넓은 아량으로 원고의 사정을 헤아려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와, 정말 멋진데요. 최수연이 뿌듯해합니다.
좀 바보같이 살아볼까 해서요.
사람이 정말 이렇게도 변하는군요. 태산에 입성할 기회를 바보처럼 버립니다. 좋아하는 사람 때문에.